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 무시무시한 반반 친구들을 그려보자고.
점보조쉬? 스팅어플린?
코치피클스랑 톨빅터까지.
반발리나도 빠질 수 없다고.
더욱더 발전한 jump scare 그리기. 자, 오늘도 신나게 그려보자고. 꿈토이.
꿈토이.
자, 그럼 나부터. 첫 번째 주인공은 스팅어플린.
해파리.
해파리라니.
잠깐만 얘들아. 근데 누가 스팅어플린이지?
반반 유치원이 벌써 챕터 3까지 나왔지만 여전히 멋진 활동을 하고 있는 스팅어플린이라고. 자, 스팅어플린의 몬스터 모습. 일단 몸통부터 해파리처럼 물렁물렁한 몸통이 아니라 엄청 무서운 뾰족뾰족한 얼굴로 탈바꿈할 거라고. 어때? 처음부터 포스가 넘치지?
꽃게인가.
오늘은 제대로 그리니까 딴지 걸지 말라고. 자, 그 다음은 입과 이빨. 이빨 보라고! 얼마나 사납게 생겼는지 알겠지?
오, 뭔가 몬스터 같은데?
<laughs> 몬스터 같은 게 아니라 몬스터라고.
뭔 소리지?
자, 그럼 몸통 가운데 눈알을 그려주시고 눈꺼풀까지 그려주면 자, 이제 얼굴 완성. 자, 그 다음은 촉수 그리기. 자, 그 다음 복사. 자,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 팔과 날카로운 손, 반대쪽 손도 그려주면 스케치 완성! 몸통부터 전체적으로 색칠해주고 눈을 한번 완성해볼까? 마지막으로 이빨까지 칠해주면 어때 어때? 좀 몬스터 같지?
하지만 너무 밋밋한데?
후훗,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핏줄부터 하나하나 디테일을 살려서 그려주면 스팅어플린 몬스터 완성!
오, 스팅어플린 제대로인데?
그럼 그럼 당연하지! <laughs> 오늘도 반반 친구들 몬스터 그리기 꿀잼이다! 꿈토이 시방시방!
코치피클스. 이번에 나는 코치피클스를 한번 그려볼게. 요즘 우리를 도와줘서 항상 고마운 친구라고. 몸통부터 한번 그려볼까? 어때 어때? 벌써부터 코치피클스가 느껴지지?
돌게인가.
<laughs> 뭐야, 오늘은 뭐 개 시리즈로 가는 거야? 완성해서 한번 보라고. 자, 귀를 그려주고, 그리고 튼실튼실한 다리, 복사, 그리고 이번엔 무시무시한 입과 이빨. 자, 그럼 이제 팔을 그려볼까? 팔은 짧지만 근육질이라고. 그리고 코치피클스의 트레이드마크 코끼리 코! 이제 손만 그려줘도 무시무시하다구. 그리고 한 가지 더, 엄청난 상아 이빨을 그려줄 거야.
우와, 엄청난 변신인데?
자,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색칠해주고 이빨도 칠해주고 눈까지 칠해주면 어때 어때? 꽤 그럴싸하지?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 피부를 아예 새롭게 만들어버린다고. 근육과 힘줄을 모두 그려주고 눈에 핏줄까지 넣어주면 완성! 얘들아, 코치피클스 몬스터 어때?
응, 징그러워.
드디어 나의 차례인가? 내가 몬스터로 그려볼 것은 점보조쉬. 나는 점보조쉬를 아주 괴물 같은 녀석을 만들어 보겠다고. 자, 얼굴 어때?
괴물이 아니라 개구리 아니야? 색깔도 비슷할 것 같은데.
<laughs> 개구리라니. 내가 가장 무섭게 그려볼 거라고. 몸통 완성. 근육이 가득한 다리도 그려주고 근육질 팔과 왕따시 주먹. 이제 좀 점보조쉬 같지? <laughs>
닌자 거북이 같은데?
아, 뭐야, 닌자 거북이라니. 자, 그럼 이제 눈을 그려줄까? 그리고 입과 이빨.
이빨이 옥수수인가?
<laughs> 갑자기 옥수수 먹고 싶네. 스케치는 이제 완성됐고 전체적으로 칠해주고 생명력이 살아났다고.
오홀,
오, 완전 개구리 페페인데?
<laughs> 하지만 아직 완성된 게 아니라고. 자, 그럼 이제부터 들어간다. 점보조쉬가 진정한 몬스터가 되기 위한 피부 조직을 상세하게 그려주겠다고. 기대하시라. 드디어 괴물 몬스터 점보조쉬 완성!
뭐야? 뭔가 무서우면서 웃기다. 그렇다면 이번엔 톨빅터를 한번 그려볼까? 자, 그럼 얼굴 윤곽부터 시작해볼까? 톨빅터를 엄청 무섭게 몬스터로 만들어버리겠다고! 무서운 입과 무서운 눈까지 그려주면 얼굴 완성! 어때 어때? 톨빅터는 반박할 수 없지?
뭐야? 이거 완전 도깨비 같잖아.
그럼 그럼 그만큼 무섭게 그린다는 뜻이라고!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톨빅터의 다리는 나무 줄기처럼 여러 가닥으로 징그럽게 이렇게 만들어줄 거고, 나뭇가지처럼 길쭉길쭉하게 뾰족뾰족 가시 같은 손을 만들어줄 거라고! 자, 어떠냐? 스케치 완성!
브로콜리는 어디 갔지?
아하! 머리에 브로콜리!
<laughs> 머리에 구름 아니야?
구름 아니거든!
왠지 머리에서 번개가 칠 것 같은데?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좀 지켜보라고! 일단 스케치 완성. 자, 그럼 전체적인 색칠부터 해볼까? 눈도 칠해주고.
뭐야, 밑색깔 칠했는데 뭔가 좀 이상하잖아.
맞아. 톨빅터인데 키가 너무 작은데?
아하, 나의 실수. 길쭉길쭉하게 비율을 바꿔주면 된다고. 자, 이제 그림을 살려볼게. 그림자도 넣어주고. 자, 이제 어때? 몬스터 그럴싸하지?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살기! <laughs> 어때? 이게 바로 몬스터지!
자, 그럼 이번엔 내가 마지막으로 반발리나를 그려보겠다고.
반발리나? 근데 반발리나를 어떻게 무섭게 그리지?
반발리나는 몬스터로 만들어도 그닥 무섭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완전히 새로운 반발리나 몬스터를 그려보겠다는 것이다.
망할 것 같은데?
자, 얘들아 한번 믿어보라고. 얼굴 윤곽부터 쭉 그려주고
뭐야? 목에 왜 이렇게 주름이 많아?
몸통부터 차근차근, 다리도 엄청 투박하게 그릴 거라고.
뭐야? 아직까진 평범하잖아.
아직 반도 안 그렸다고. 나중에 보면 깜짝 놀랄 것이다. 자, 팔과 손 그려주고, 자, 눈 그려주고, 눈 주위도 그려주세요.
<laughs> 뭐야? 반발리나가 왜 저래?
아직 놀라긴 이르다고. 자, 마지막으로 입을 그려주면 스케치 완성. 전체적인 색깔을 맞춰주고 눈은 가장 강렬하다고.
허허허, 이게 뭐야?
아참, 리본을 깜빡했구만. 리본을 그려주니까 어때? 반발리나 같지?
오호호. 근데 뭔가 부족하잖아.
맞아, 징그럽긴 하지만 뭔가 부족하다.
후훗, 지금부터 디테일을 그릴 거라고.
뭐야? 징그러워!
다리에도 넣고 얼굴에도 넣고.
이건 좀 징그러운데?
여기서 끝이 아니지. 피 묻은 손, 눈 주위도 붉게 물들일 거라고. 이렇게 둘러서 뭔가 핑크빛으로 물들여주면 반발리나만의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조성된다고.
아예 피눈물처럼 해봐.
아, 그래? 좋아. 그렇다면 피눈물 들어간다.
오호! Good! 이번에 반발리나 몬스터 제대로 나오겠는데?
<laughs> 당연하지. 자, 이렇게 해서 반발리나 몬스터 완성!
오호호, 뭔가 징그럽게 탄생한 것 같아.
Good! 좋아! 그럼 오늘 그렸던 몬스터들을 총정리해보자구! 자, 스팅어플린!
내가 그린 점보조쉬.
내가 그린 브로콜리 톨빅터!
와우! 멋지구만. 하지만 내가 그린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구. 반발리나와 코치피클스.
오호! 오늘은 지난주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
우리 구독자 친구들이 그려달라고 하면 무조건 그려주는 거지. 얘들아, 보고 싶은 그림이 있다면 댓글 고고싱!
자, 그렇다면 다음번엔 또 어떤 재미난 그림을 그릴지 기대해주라구. 자, 오늘은 반반유치원 몬스터로 그려보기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그려보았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